내 채널에 이렇게 채팅 치는 게 그냥 다 오랜만인 것 같아.
몇 분이다 잠깐만.
고. 저 이 분할까지는 했어요. 오십삼이랑 삼십이에서 백.
또 이후로 첫 방송. 아유, 방송 얼마나 하는 거야 도대체.
나 진짜 안 하긴 했어. 지메 방송은 진짜 이 년 만일걸 거의?
이번에 엡실론 갱 때부터 좀 활발하게 다시 활동하자고.
일단 내가 테트리스랑 보스 그런 거 다 접으면은 듯. 이거 중간중간 맞아요. 사십 퍼센트대가 조금 부조리가 있음. 와, 프리니님 개오랜만이야. 아니 이분도 셀프 깼던 사람인데. 너 저분한테 좀 물어봐라. 셀프 깰라면 뭐 해야 되나.
어, 그럴까?
<laughs> 아, 디코 거의 안 하긴 했죠 최근에. 지메도 안 하니까. 그러다 갑자기 오늘 이렇게 한 거예요.
정모방.
엡실론 한다고. 요즘 딴 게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니 와이엠님도 오랜만이네. 저 양반도 소에 첫익대한 사람 아닌가? 아니 다 봄, 보면 기억나는 게 레전드야.
야, 조학영 엡실론 깰 때까지는 바, 방송 그거 하자니까, 활발하게 하자니까 그냥.
저를 엡실론을 시킨 동생입니다.
오늘 하루 만에 깨고 또 다시 잠적 선언하는 거임?
그건 몰라. 솔직히 레네반트 콜스 이런 거 할까 생각은 했는데 리듬게임 오락실 오시면은 볼 수 있습니다.
예. 사인도 한번 하고.
뭔 사인이요. 이십 년도가 그립구만. 맨날 지매했는데 그때. 피론 니랑 밤새 만날에 일 호선에서 타고 내려가다가 쭉 짜가지고 천안까지 갔거든?
전화 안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거기 있는 오락실을 또 갔어.
아, 와. 사십구.
까비. 많이 갔는데?
일 퍼센트 더 갔, 어, 일 퍼센트 더 갔어. 될 것 같은데?
일 퍼센트. 그 웨이브 걸렸구나.
<laughs> 어.
참고로 이 통하는 녀석과 같은 엡실론을 하고 있습니다. 얘는 하디스트로 이거 파고 있는 거라서
엠마블 깨고.
이백사십이나 씨비에프가 있는데 왜 일사사로 하시나요? 낭만이 있으니까? 야, 솔직히 삼백육십 쓰려면은 사 년 전부터 썼지. 약간 낭만 있게 하고 싶다. 그래놓고 소에는 삼백육십으로 깼죠. 그러니까 원래는 일사사로 좀 레네나 콜스 이런 걸 깨고 올라갈까 생각도 했어. 근데 불성실이 돼서 몇 년 전에 이야기가 돼버렸죠. 그것도. 아이 뭐! 아유 진짜 씨. 각.
오.
아 씨. 이게 각이 각이 아니야. 아, 와 히로님 뭐야. <laughs> 그냥 다 오네 사람들.
이게 나,
저분도 브론즈 트로피 아닌가? 이거 약간 저평 같기도 하고. 또 너야! 사십오 퍼센트. 이야 씨, 고수분 오셨다 고수분. 내 엡실론도 못 깨는 쌉 뉴비가 돼버렸다. 몰라, 얘 약간 저평 같아. 나 얘 아티피스랑 팔콘보다 어템 더 쓰게 생겼어.
아니 한다 씨. 아니
그 식은땀 언제 겜?
이 새끼. 예, 이거 보이세요? 만 넘게 박았거든요? Progress를 좀 냈어. 내가 한 웨이브에서 백은 못했고 한 칠십에서 백인가? 이십 퍼센트 큐브에서 웨이브까진 갔거든? 근데 버린 게 맞긴 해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아니, 지메를 버렸어. 요즘.
그렇게 테트리스 좀 그만하라고 했잖아.
<laughs> 일에 썩어가지고 지금 요즘 어? 근데 근황 토크 좀 하자면은 이제 학교 졸업하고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하느라 이제 게임을 자주 못하니까 너무 슬프더라고요. 와중에 이제 지메 흥미까지 없어져가지고 좀 안 하다가 지금 통하고 있는 이놈이 엡실론을 시켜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 간만에 하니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시절 지붕이라서 일사사 마우스에 멈춰있는 거 맞긴 해요. 아, 키보드를 해볼까? 어우씨. 육십 헤르츠 쓰는 사람 찾기 힘들던데. 맞긴 하죠. 근데 일사사도 어렵다 보면은. 나도 어쩌다가 희귀종이 돼버렸다. 사요로 갈아탈 생각은 없어. 아니 사실 지금 쓰는 키보드를 써도 되긴 해요. 자석축이라 해도. 희귀종 마인드 그대로 갖고. 나 그래도 메가핵은 쓴다. 메가핵은 공개적으로 핵 쓰는 걸 자랑하는. 아! 아, 저 개 짜증나 저기. 어, 사십오 넘으면 사십팔이지.
그 Hanzogak 시청자 여러분들 엡실론 하지 마세요.
기다리고.
정신건강 해로움.
대시른 캠플 너무 좀 그래 이거. 그니까 얘 갱을 왜 열었냐고 이
아니 아니
Hanzogak님 기준 가장 어려운 익대가 뭔가요? 띵스 투요. 넘기고 각이라고 해야 되나?
아까 요즘 프롬 제가 알려줘가지고 어? 이렇게 바뀌었다고?
그거야 맨날 하고 있는 거고 포럼 볼 때마다 씨. 어? 나도 요즘 맵 알아요. 어? 띵스 투, 아메시스트, 타이달 웨이브, 아케론.
오. 오.
앞에 A자 똑같은 거 있었는데?
아베르노스?
어어어어 그거. 나야 뭐 탑 십오 깨고 더라스트 먹은 걸로 만족할랜다 나는. 뭔 메인 익대요 요즘. 아 솔직히 이텐까진 지금도 할 수 있다. 아, 중하위권까진. 근데 메인은 절대 못함. 아 지하지 말라고.
에스도 이제 이텐으로 쳐주는 건가?
아우 진짜. 엡실론 hardest가 대충 어디임? 방금 뒤진대. 이사드랍! 가자.
아니 지랄 씨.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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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저기서 어떻게 저기서 죽냐?
뭐 개, 아 진짜.
아,
뒤질 뻔했네 씨. 아, 진짜 뒤졌네.
저주를 걸지 말라고 제발.